안녕하세요, 꼬뇽. 자, 이번 영상은 메월서 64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뷰를 하기 전에 앞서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GM 메아리입니다. 7월의 메이플월드에는 강력한 염동술사 키네시스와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새로운 직업인 법사 직업군이 나온다고 합니다.
7월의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오늘도 함께 보러 가주실 거죠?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개발 중인 사항으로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
자, 먼저 신규 직업 키네시스입니다.
주변 사물과 몬스터를 자유롭게 제어하며 강력한 ultimate skill을 사용하는 마법사 키네시스가 메이플
자, 보시면 이게 또 설치기 스킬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소모해서 이 설치기 스킬을 사용해주는데, 키네시스 같은 경우는 설치기 스킬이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타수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런데 사실 주스킬의 역할이 제일 크기 때문에 주스킬도 타수가 많아야 돼요. PC 메이플 기준 키네시스를 얘기하자면 기본적인 데미지는 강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딜량을 보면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바일 메이플은 또 딜을 넣는 방법이 굉장히 다르죠. 모바일 메이플은 데미지도 상관이 있지만 타수 자체가 높으면 고자본으로서 딜량이 확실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네시스는 설치기 스킬이 많아서 아마 타수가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일단 영상 보고 스킬 보고
M에 등장했습니다.
타수가 좀 애매하네.
키네시스는 ESP 리미터라는 전용 무기를 사용하는 마법사 직업군입니다.
자, 전용 무기입니다, 키네시스는.
키네시스는 마법사이지만 MP가 아닌 psychic point를 사용하여 스킬을 사용합니다. 키네시스의 스킬은 psychic point를 회복하는 스킬과 psychic
자, 지금 보시면은 주스킬을 사용했을 때는 이 PP가 소모가 안 되죠? 주스킬을 사용할 때는 오히려 PP가 찹니다. 그래서 주스킬을 사용해서 PP를 채워주고, 설치기 스킬 같은 거 사용할 때 이제 PP가 없어져요. 그래서 주스킬로 포인트 쌓아주고 설치기 스킬 사용해서 PP를 소모하고, 이런 식으로 딜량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PP가 부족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메이플엠은 주스킬만 주구장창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PP가 부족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point를 소모하는 스킬로 나누어집니다. psychic point를 모으고 psychic point를 소모하는 ultimate skill을 사용해보세요.
자, bind가 걸렸죠? bind 걸린 거 보니까 아까 그게 bind기고, 타수 보면은 지금 타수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영상만 보고는 타수는 잘 모르겠지만 키네시스는 설치기 스킬이 많아서 타수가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용사님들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 골드비치 리조트가 개장했습니다. 이벤트 페이지에서 골드비치 리조트에 즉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골드리치 주니어, 토프, 메이슨과 대화하여 다양한 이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골드비치 리조트에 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골드비치 리조트에 용사님들의 휴가를 방해하는 캡틴 블랙 슬라임이 나타났습니다. 골드비치 리조트의 골드리치 주니어와 대화하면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즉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냥 뭐 showdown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길드 showdown이랑.
정해진 시간 동안 캡틴 블랙 슬라임을 공격해 최대한 멀리 쫓아내주세요. 월드 내 모든 용사님들의 기록을 합산하여 월드 전체에 특별한 보상이 제공됩니다.
경험치가 없네? 코인만 주는 것 같습니다. 경험치는 안 써있고.
골드리치 주니어의 미션을 달성하면 캡틴 블랙 슬라임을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이 증가한다고 하니 꼭 체크해보세요.
아, 숙제가 더 늘어났네.
다음 소개할 이벤트는 썸머 대탈출입니다. 골드비치 리조트에 캡틴 블랙 슬라임에 이어 무서운 콜드샤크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거는 제발 경험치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콜드샤크의 추격을 피해 골드비치 리조트의 가장 높은 곳 노틸러스호로 도망가야 합니다.
별로 난이도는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노틸러스호로 도망치는 길에는 용사님들을 노리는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몬스터를 피하며 맵 곳곳에 숨어있는 아이템들도 획득해보세요.
뭐야, 이것도 경험치를 지급해주지 않네요.
노틸러스호까지 무사히 도망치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골드비치 리조트에서 시원한 과일 주스 한 잔 어떠세요? 메이슨의 새콤달콤 주스 가게에서 원하는 과일 주스를 주문해보세요. 이벤트 기간 동안 사냥을 하여 과일 슬라임 소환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는 파티 경험치 그리고 일반 경험치였죠. 자, 여기 보시면 파티 경험치나 일반 경험치, 생각보다 경험치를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
과일
경험치 증가가 꽤 많고, 지금 여기를 보시면 레벨 1이라고 써있죠. 뭐 레벨 2도 있고 레벨 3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티 경험치 20%나 올려주면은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거의 다 레벨도 높아지면은 더 많이 올려줄 것으로 예상이 돼서 경험치 도핑템은 괜찮게 주는 것 같습니다.
슬라임 소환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과일 슬라임 소환 상자를 사용해 과일 슬라임을 소환하고 주스 재료를 획득해보세요. 선택한 재료에 따라 획득 가능한 과일 주스가 달라집니다.
레벨 3짜리 얻네.
새콤달콤한 과일 주스와 함께 시원한 여름휴가를 즐겨보세요.
아까 그 조절만 잘하면은 레벨 3짜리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골드비치 리조트의 개장을 기념하기 위한 추가 이벤트!
추가 이벤트?
필드에서 몬스터 사냥 시 골드비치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씨, 뭐야, 씨. 아, 항상 하는 거잖아.
획득한 골드비치 코인은 골드비치 기념품 상점에서 용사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골드비치 기념품 상점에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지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자, 7월 추가 이벤트.
골드비치 리조트 외에도 다양한 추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메가버닝 플러스 이벤트인데 레벨 140까지 적용이 됩니다.
메가버닝 플러스 이벤트, 성장 미션 이벤트가 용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알아볼까요?
메가버닝 이벤트가 메가버닝 플러스로 더욱 강력해져 돌아왔습니다.
아, 맞네.
이벤트 기간 동안 버닝 캐릭터로 등록한 캐릭터가 1레벨업을 할 때마다 2레벨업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140까지.
기존에 120레벨까지 혜택을 제공했던 메가버닝 효과에 20레벨을 플러스해서 140레벨까지 추가 2레벨업 효과가 적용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 키네시스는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링크캐 키우는 데는 좋을 것 같아요.
신규 용사님들을 위한 성장 미션 이벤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니온캐나.
다양한 미션들을 수행하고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총 7개의 보상이 있으며 미션 달성 수에 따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미션을 완료하면 특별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메이플M을 더욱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원정대가 개선되었습니다.
사실 이거 보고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사실 자쿰 계산해봤자, 왜냐면 어차피 한방컷인데 굳이 계산할 필요가 있나?
자쿰이 더욱 멋진 모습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새로운 전투 패턴으로 무장한 자쿰! 업데이트 후 새롭게 단장한 자쿰을 공략해보세요. 원정대 보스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원정대 보스 가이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원정대는 진짜 쓸모가 없다.
각 보스별 스토리와 사용 스킬을 확인하고 더욱 쉽게 보스를 공략해보세요. 추가로 원정대 일부 보스의 난이도 밸런스가 수정되었습니다.
시그너스가 뭔가 쉬워졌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중요한 소식! 업데이트 직후 시작되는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사실 이벤트 이거 보면은 그냥 다 똑같은 이벤트거든요. 메가워닝 플러스 요거 빼고는 그냥 방금 영상 나왔던 거 다 똑같은 거예요. 뭐 새로 추가되는 거 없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지금 여기 기간 보시면 8월 19일이죠? 그러니까 다음 달 패치를 아마 8월 19일 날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런데 6일부터 19일까지면 한 달을 하고도 2주를 더 기다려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음 달은 패치가 정말 늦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거랑 다를 수도 있어요. 이거랑 다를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메이플m 역사를 보면은 이 이벤트 끝나는 날 이제 패치를 하거든요. 8월 19일이면 목요일 맞네. 그래서 원래 패치 노트가 수요일날 나와서 이제 목요일날 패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8월 19일날 패치를 할 것 같습니다. 와, 한 달하고도 2주나 기다려야 되네. 자, 여기서 이제 영상은 끝났고, 일단 키네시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뭐 여기는 지금 볼 게 없는데, 그랩 상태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들어서 공격을 하기도 해요. 몬스터가 없더라도 염동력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sychic Grab이 주스킬이고, Psychic Drain 요거는 또 지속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설치기 스킬이라고 할 수가 있죠. Psychometry hyper skill 있고요. 그래서 얘는 설치기 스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타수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막 그렇게 엄청 좋다는 아니고 그래도 상위 타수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원정대 개선, 원정대 개선. 아, 진짜 자쿰 원정대 개선 해봤자 뭐하냐. 이런 거 쓸모가 없는데. 왜냐면 노멀 하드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한방컷이고, 카오스 난이도는 아씨 뭐 보상이라도 달라지면 모르겠지만 별로 좋은 패치는 아닌 것 같아요. 사실 6월달에 패치를 했을 때는 진짜 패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벤트 패치만 했지 패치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7월에는 좀 많은 패치를 할 줄 알았더니 그냥 키네시스 달랑 하나만 나올 줄 몰랐습니다. 전혀. 그러니까 키네시스 하나 나오고 뭐 신규 장비나 신규 군단장 또는 뭔가 새로운 게 나올 줄 알았지만 이번 7월 패치는 키네시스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7월 패치도 너무나도 실망적이고요. 또 8월 패치도 엄청 늦게 하잖아요. 8월 패치도 뭐 이딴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진짜 메이플M은 가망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패치 때는 키네시스가 나온다고 하고요. 뭐 별다른 패치 내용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7월 패치도 너무 실망스러운 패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패치 노트가 나오면 패치 노트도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